네, 박은정 의원님.
네, 아, 저는 그 법사위 국감에 대해서 어, 그 의사진행 발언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앞으로 국감을 계속 할 거잖아요. 구월 말, 이번 시월 말까지. 그런데 이 법사위 국감을 정쟁화시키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부 국민의힘 의원님들, 어, 제가 이름은 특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국, 국민의 그, 그 지금 법사위 국감위원들의 법사위원들의 명예를 훼손하고 아울러 그러니까 제 명예도 굉장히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아침 그 보수 언론의 기사 제목을 보겠습니다. 동아일보 여, 여당 국회의원들 재판 기록 보겠다며 대법원 휘젓고 다닌다. 중앙일보 대통령 재판 기록 보겠다면서 대법원 어, 다닌다. 조, 조선일보 어, 대법관 피씨 보겠다면서 대법원을 어, 민주당 뭐 그 여당 의원들이 다닌다. 휘젓고 다닌다. 뭐 이런 취지예요. 이 보수 언론들이 이렇게 어, 왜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하는가 들어봤더니 오늘 아침에 국민의힘 일부 의원이 어, 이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언론에 나가셔가지고 일 분만 더 주십시오. 재판, 재판, 재판 기록을 보겠다고 재판
네, 일 분 더 넣어드리세요.
일 분 재판 기록을 보겠다 이렇게 저희들이 대법원을 이렇게 다녔다고 이렇게 워딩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재판 기록을 보러 다녔다고 하는 이 보수 언론의 기사는 국민의힘 쪽에서 이렇게 하신 게 아니면은 이렇게 취, 이 보도가 나갈 리가 없다. 그런데 저희는 재판 기록을 보러 다니거나 대법관 피씨를 보러 다닌 게 아닙니다. 저희는 대법관 증언을 위해서 대법관 평수, 사무실의 평수를 보, 보기로 했고, 그래서, 그래서 대법정과 소법정의 대법관들이 늘어나니까 얼마나 크기가 필요한지를 보러 다닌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그 법사위원회 명예를 훼손해도 유분수지, 저희가 무슨 대법원의 재판기록, 대법관들의 재판기록 피씨를 보러 다녔다고 언론 플레이를 하시고 심지어 방송 나가가지고 재판기록 보러 다니겠다고 했다. 이렇게 허위 사실을 말하고 다니시면 안 된다. 앞으로 국감이 진행되는 동안 이러한 허위 사실로 같은 동료 국회의원의 명예를 훼손하지 마시라고.
네, 박은정 의원님 의사 진행 발언을 하셨기 때문에 일 분 더 드리겠습니다. 의사 진행 발언은 삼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법사위 국감에 성실하게 하지 않으시는 거는 제가 알겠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이 법사위 국감을 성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동아일보, 동아일보 오늘자 보도가 재판 기록 보겠다. 중앙일보 대통령 재판 기록 보겠다. 조선일보 대법관 피씨 보겠다. 이렇게 일제히 보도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재판 기록을 보러 간 적이 없어요. 그런데 왜 이 재판 기록이라는 표현이 나왔나 봤더니 오늘 아침 국민의힘 의원이 방송 나가셔가지고 재판 기록 보겠다 이런 워딩을 하셨어요. 이것은 국민의힘 쪽의 언론 플레이입니다. 같은 동료 법사위원회 명예를 훼손하지 말기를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 위원장님께서 어, 그, 그것에 대해서 경고해 주실 것을 부탁드림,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극히 유감입니다. 어제 법사위는 대법원 국감, 현장 국감을 실시함에 있어서 이미 두 가지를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어, 하나는 대법원의 증언과 관련해서 필요한 경비가 무려 일조 사천억에 이른다라고 어, 했기 때문에 에, 현장에서 과연 그러한 어, 평수와 비용이 에, 필요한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 부분을 미리 공지를 해드렸고, 어, 또한 특정 사건에 관하여 어, 예외를 다섯 번이나 반복하면서 확률적으로 지극히 있을 수 없는 판결을 하고 그것이 정치 판결, 대선 개입 판결로 항간의 의혹이 강력하게 제기됐기 때문에 과연 칠만 페이지에 이르는 기록을 대법관들이 보시고 재판을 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미리 로그 파일 제출을 요구를 했고, 거기에 수회 불응을 하고 어, 증인으로 나온 행정처장이 반복된 법사위에서의 위증을 어, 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어, 현장에 가서 과학적인 데이터가 필요했던 것이고, 그 과학적인 데이터는 바로 어, 로그 파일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자료 요구는 마땅히 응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불응했고, 이에 대해서 어, 현장 국감이 필요했던 것은 위원님 여러분들이 의결로서 다 추인한 바 있습니다. 어, 이에 대한 국정감사를 지속적으로 방해한 어, 국민의힘 교섭단체 법사위원님들에 대해서는 위원장으로서 강력한 유가, 유감의 뜻을 표명하며 이후 같은 일이 재발할 시는 적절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임을 미리 경고드립니다.
법사위 국감을 참석하지 않고 보이콧한 위원님들에게 의사진행 발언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위원님 여러분? 아니, 발언을 달라고 한번 목소리가 그렇게 거셉니까? 좀 목소리를 낮추십시오. 목소리를 낮추십시오. 위원장에 대한 예의도 필요하죠. 오선 의원님. 음. 경고합니다. 신동욱 의원님, 위원장에 대한 예의를 갖추세요. 초선이어도 사회 경력이 그만하면은 예의를, 예의를 미리 고지하지 않아도 나을 것 아니겠습니까? 잠시 감사를 중지하고 방금 박은정 의원이 제기한 허위사실 언론 유포에 대해서 적절한 대책을 마련하는 긴급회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감사를 중지하였다가 이십 분 후인 열한 시 정각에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